내일 뭐해? 할일 없지? 내일 정환이네 식당 가서 일좀 해라. 너? 왜 자꾸 나를 불러? 그냥 사람 하나도 뽑으라고 해요. 나도 할일 있는 사람인데, 주말마다 와서 식당 일 도우라고 하네. 걔네 요즘 장사 안 된다고 힘들다는데, 사람 새로 뽑을 돈이 어디 있어? 그럼 나는? 나는 공짜 인력이라서 맨날 불러다 일 시키는 거야? 일 끝나면 삼겹살이라도 좀 챙겨달라고 할 테니까, 저녁에 와서 그거 구워 먹으면 될거 아니야? 아, 싫어. 주말마다 맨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난달에는 당신 여동생 집들이 가서 일해주고, 가끔은 내가 이 집안에 하인으로 들어왔나 싶다니까. 그럼 너가 내 동생 챙겨야지 누가 챙겨주냐? 자꾸 싫다 안 된다는 소리만 하지 말고, 좀 웃으면서 해. 시부모 없는 집안이라서 시집살이 없을 거라 하더니만, 시어머니보다 무서운 시동생들이 둘이나 있네. 그래, 부모 없이 커서 내가 동생한테 아버지 노릇하면서 살았잖아. 나랑 결혼했으면 당신이 어머니 노릇하면서 살아야지. 어차피 해야 하는 거 그냥 좀 웃으면서 해. 아니, 내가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도 아니고. 평일엔 회사 다니고 주말에는 당신 동생들 뒤치닥거리 하면서 살아야 하냐고. 남들도 다 그러고 살아. 너만 특별하게 사는 줄 아냐? 나는 동생들 공부시키고 뒷바라지 하느라 대학 문턱도 못 밟아봤어. 너는 부모 다 있는 좋은 집에서 태어나서 편하게 살았으면서. 이제 와서 내가 하던 거 반만 하라는 건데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난리야? 당신이야 당신 동생이니까 그렇지. 나는 내 동생도 아니잖아. 처음에는 가족들끼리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생각으로 당신 동생들 도와주고 그랬었는데 이젠 다들 내가 공짜로 일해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럼 식구들 일 도와주는데 돈이라도 달라는 거야? 그렇게 돈 좋아하면 내가 일당 줄게. 내가 줄 테니까 가서 주말 내내 일하고 와. 지금 돈이 문제야? 왜 자꾸 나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데? 그리고 당신이 나한테 일당 줘봤자 어차피 우리 돈이잖아. 동생들한테 돈 달라는 말은 죽어도 못하는 거야? 그럼 장남이 되어가지고 동생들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돈 달라는 소리를 어떻게 하냐? 너는 진짜 외동으로 자라서 그런지 어쩜 그렇게 이기적이냐? 나보고 이기적이라고? 당신이 무슨 염치로 나한테 그런 말을 해? 내가 지금까지 희생한 세월이 얼만데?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냥 좀 해라. 동생네 일손이 부족하다잖냐. 이럴 때 도와주면 나중에 우리가 힘들면 도움 받을 수도 있는 거지. 언제? 어느 세월에? 여태껏 한 번도 당신 동생들이 우리 집에 사과 한쪽사 오는 꼴을 못 봤어. 어떻게든 뭐 하나라도 더 가져갈 궁리만 하고 있지. 애들 다 먹고 살기 힘들잖아. 나중에 애들도 형편 좋아지면 알아서 우리 집에 챙겨 줄 거야. 우린 자식도 없으니까 내 동생들이나 조카들이 우리 노후 책임져 주겠지. 당신 동생들이 퍽이나 그러겠다. 몰라 나는 주말에 안갈 거니까 당신 동생 가게는 알아서 하라고 그래. 남편과 결혼한 지 4년이 지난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저희 남편은 부모 없이 중학교 때부터 동생들 뒷바라지하는 소년 가장으로 살았어요. 싫었게 고등학교를 졸업도 하기 전에 취업을 먼저 하고, 두 명의 동생들 뒷바라지를 하는 집안의 가장이었죠. 일만 하고 사느라 30대 후반의 나이까지 결혼도 못하고, 오히려 시동생들은 대학 졸업에 결혼식 비용까지 전부 저희 남편이 다 대주었어요. 예전에는 남편의 그런 모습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책임감 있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요즘 남자들답지 않게 열심히 사는 것 같아 호감이 생겼었죠. 거래처 직원으로 알게 되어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밥도 몇번 먹었고 어쩌다 보니 회식도 함께 하게 되면서 친하게 되어 2년 연애 끝에 결혼에 골인냈어요 남편이 자기 동생들 결혼할 때 신혼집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혼수 비용에 신혼여행 경비 정도는 대줬다고 들었는데 정작 저희 결혼할 때는 먼저 시집 참가 간 동생들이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었어요. 오히려 자기들 먹고 살기 힘들다며 추기금도 없이 자식들 다 데려와서 밥만 잔뜩 먹고 가버렸습니다. 조금 황당했지만 거기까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남편이 동생들을 도왔지만 뭐가 잘안 풀렸는지 사명제 중에 저희 집 형편이 가장 나은 편입니다. 막내 여동생도 아이 둘 키우며 생활비에 허덕이며 살고 둘째 동생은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적자에 시달리면서 직원 월급 줄 돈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형편 안 좋은 건 알겠지만 동생들 힘든 일 생길 때마다 남편은 동생들 일이라면 뭐든지 물심 양면으로 도와주려 하는 겁니다. 처음엔 하도 돈을 빌려줘서 속 터질 뻔 했는데, 이제는 아예 저보고 동생들 집에 가서 공짜로 일해주고 몸으로 때우라는 소리까지 하더군요. 어디야? 너 정환이네 식당 가려고 나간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친구들 만나러 왔는데, 나안 간다고 분명히 말했잖아. 진짜 안 가면 어떡해? 걔네 오늘 점심도 바쁘고 저녁에 단체 예약까지 있는데 지금이라도 빨리 가. 가게 바쁘다고 내가 이야기 했는데 너 진짜 왜 그러냐? 안 간다고. 그렇게 당신 동생 안쓰럽고 도와주고 싶으면 본인이 직접 가. 직접 가서 설거지도 해주고 접시도 날라주면 될거 아니야? 이제 더 이상 동생들 뒤치다 거리 나한테 시키지 마. 너왜 이렇게 심성이 고였니 외동인 거 티네? 식구들끼리 서로 힘들 때 돕고 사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자기 앞가림이나 똑바로 하면서 사는 것도 힘든 세상이야. 당신 동생들 능력 없어서 먹고살기 힘든 걸왜 그걸 우리가 다 책임져줘야 해? 당신도 이제 정신 차려? 동생들은 절대 우리 인생책임 안 져준다니까. 정신은 네가 차려야지. 나는 절대 그렇게 못 살아. 지금 당장 정환이네 식당으로 안갈 거면 오늘 집에 들어오지도 마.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집에 들어오지 말라고 하면 누가 무서워할 줄 알아? 진짜 웃기는 인간이네. 내가 너희 집안 식구들 허드렛 일안 하면 집에 들어갈 자격도 없는 인간이야? 넌 우리 가족 아니라는 소리잖아. 그럼 집에 올 필요도 없지. 알겠어. 들었고, 치사해서 안 가. 근데 그 집을 당신이 혼자 샀어? 내 돈도 절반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내가 집을 나가야 돼? 그럼 지금 너가 잘했다는 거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 집이 당신 집이냐고? 아, 됐어. 더러워서 오늘부터 안 들어갈 테니까. 집을 팔던 대출을 받던 내돈 2억 다시 내놔. 그 돈만 받으면 그 집에 오라고 해도 안 가. 너 진짜 1억이야? 나랑 끝까지 한번 해보겠다고? 못할 게 뭐가 있어? 당신은 앞으로도 평생 동생들이나 챙기면서 살아. 나한테 애 낳지 말자 한 것도 그 돈으로 동생 챙기려는 속셈인가 보네. 진짜 이런 일로 이혼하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일단 집에 들어와서 이야기해. 내가 오늘은 식당 못 나간다고 이야기해놓을 테니까. 집에 들어와서 이야기하자. 아 됐어. 나 그냥 엄마 집에서 지낼 거야. 빨리 돈이나 만들어. 돈 받고 그냥 다 끝낼 테니까 잔말 말고 입금이나 해. 너 진짜 1억이야? 결혼 전에 남편이 자기는 애들 별로 안 좋아한다면서 자기랑 결혼하면 아이 없이 둘이서 재미있게 살자 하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부모님 잃고 동생들 돌보느라 애 키우는 일이라면 학을 뗐다고 하길래. 사실 저도 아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 그렇게 하자고 했죠. 근데 이제 보니 애 낳지 말자고 한 이유가 우리가 버는 돈이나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자기 동생들한테 다 퍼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사는 집 구할 때제 돈이랑 친정부모님 돈까지 해서 2억을 가져갔거든요. 남편도 2억 가져오고 1억은 대출받아서 집을 샀습니다. 그때 집값이나 지금 집값이 거의 변동도 없기 때문에 그냥 그돈 받고 제가 나가려고요. 이 집에 더 오래 붙어 있어봤자 남편 동생들 챙기고 내 인생은 없을 것 같아요. 어제 남편이 친정부모님 때까지 찾아와서 저한테 돌아오라 했다가 부모님께 쫓겨났어요. 대출을 받건 집을 팔건 빨리 제돈 2억이나 돌려받고 결혼 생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영재 씨 와이프 되시는 분이시죠? 네, 맞는데, 누구시죠? 이영재 씨 아이를 갖게 된 사람이에요. 네? 그게 무슨 말이죠? 그쪽이랑 이혼하고 저랑 살겠다고 하네요. 어차피 아이도 없으신데 빠르게 도장 찍어주세요. 알겠어요. 일단 갈 때는 가더라도 받을 건다 받고 가야겠네요. 위자료나 톡톡히 준비해놔. 벌써 1년 전 일이네요. 저는 작년에 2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끝내고 남편과 긴 소송 끝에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 몰래 회사에서 바람을 피우고 있었고 결국 그 사람과의 사이에서 아이까지 생겨 이혼을 요구하더라고요. 처음엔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고 꿈만 같았습니다. 여자로서 수치심도 들고 내가 뭘 잘못해서 쫓겨나야 하는지 하염없이 눈물만 흘렀어요. 끝까지 저한테 사과 한마디 없는 남편은 상간녀가 저한테 연락해오던 그날 이후부터 더 이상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아마도 상간녀와 함께 살림을 차리고 사는 것 같았습니다. 시댁은 애초에 자기 아들 말이라면 껌뻑 죽는 분들인데다 아이 문제 때문에 한참 마찰을 겪던 시기였기 때문에 상간녀가 아이까지 생긴 이상 저는 한전 참밥 신세였죠. 처음에는 창피해서 친정의 말도 제대로 못 했는데 일주일 가까이 지나서 어렵사리 친정 엄마에게 이야기를 꺼냈더니 너 지금 거기서 뭐 하고 있냐고 당장 정리하고 들어오라고 하셔서 바로 이혼 절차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대놓고 저를 기만하고 바람을 핀 것도 모자라 상간녀와 애까지 생긴 이 마당에 제가 곱게 도장 찍고 나가 줄 이유는 전혀 없었고 남편과 겨우 2년 살았지만 재산 분할과 양쪽 바람 피운 두 놈들에게 위자료까지 톡톡히 청구했어요. 야, 너 끝까지 이럴 거야? 옛날 같았으면 애안 낳는다고 했을 때 진작 소망 맞고 집에서 쫓겨났어. 마지막까지 추잡하게 굴지 말고 빨리 도장 찍고 사라져. 제가 왜요, 어머니? 제가 언제 애안 낳겠다고 한적 있어요? 지금은 상황이 여유가 없으니까 딱 2년만 더 있다가 갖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어디 네 마음대로 되는 일이니? 2년 후면 너도 나이가 서른넷인데 그때 가서 애를 낳을 수 있을지 없을지 네가 어떻게 장담해? 됐으니까? 어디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봐 네가 달라는 그돈 받을 수 있나 어디 두고 보자 하지만 심호의 바램과는 달리 법은 당연히 제 편이었고 저와 저희 쪽 변호사가 요구했던 금액대로 다 보상을 받고 나올 수 있었어요 남편의 상간녀는 2 7살에 사회생활 시작한지 얼마 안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달라고 했던 위자료 3천만 원을 준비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나중에 듣기로는 전부 시댁에서 내줬다고 하던데 그만큼 손주가 급하긴 급한 모양이었나 봅니다. 이혼한 마당이지만 전 남편 이야기를 하자면 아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고, 180이 훌쩍 넘는 헌칠한 키의 30대 중반이라고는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한 동안의 얼굴이에요. 성격도 조용하고 술, 담배도 즐기지 않아서 남편으론 딱이다 생각해서 결혼까지 하게 됐었죠. 하지만 결혼하고 나니 남편의 성격이 완전 마마부위인데다가, 시어머니의 괴팍한 성격은 정말이지 숨도 못쉬게 저를 괴롭히고 압박을 하더라고요. 시모는 완전 생각 자체가 옛날 분이라서 며느리는 이 집안의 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고 시어머니 말씀은 하늘이고 저는 남편과 시댁에 납작 엎드려야 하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유일한 아들로 온 식구들의 관심을 독차지하면서 자랐던 남편은 모든 주변 사람들이 자기한테 잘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고마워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었죠. 결혼 생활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지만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2년이나 버티고 살았습니다. 참고로 그 와중에 6개월 정도는 시어머니가 교통사고를 당하셔서 허리랑 다리를 수술하시는 바람에 제가 그 병수발까지 다 들었어요. 물론 저는 전업주부도 아니었고 회사 다닐 것다 다니면서 제 시간 쪽에서 시어머니 병원을 오가며 수발을 들었습니다. 제 결혼 생활 막판에는 왜 빨리 손자 낳아주지 않냐고 어찌나 난리를 피우던지 지금 애나키엔 집안 형편이 안될것 같아서 딱 2년만 미루겠다고 하던 사이에 남편이 밖에서 사고를 치는 바람에 일사천리로 이혼까지 가게 된 상황이었죠. 그리고 받을 것다 받고 남편과 끝내 남남으로 갈라서게 되는 날그 얄미운 상간녀에게 또다시 연락이 오더라고요. 어머 죄송해요. 제가 뺏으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괜찮아요. 기왕 이렇게 된거그집 며느리로 한번 잘 살아봐요. 저는 받을 돈다 받고 나가니까 새 출발하면 그만이죠. 그래요. 큰돈 벌어서 좋으시겠어요. 저 같으면 쪽팔려서 돈 달라 소리도 못했을 것 같은데. 쪽팔릴 게 있나요? 돈은 받고 나가야지. 아무튼 그 집에서 며느리로 사는 게 생각만큼 쉽진 않을 거예요. 뭔가 조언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물어봐요. 선배로서 이야기해줄 수 있는 건 해줄 테니까. 제 앞길은 제가 알아서 해요. 쫓겨나는 주제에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요. 그 못된 것이 끝까지 제 속을 긁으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이렇게 된 마당에 차라리 잘 됐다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슬프고 힘들었지만 이젠 제 인생의 두 번째 기회라고 생각하고 당당하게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복수하는 길이란 생각으로 더잘 먹고 열심히 일하면서 잘 살고 있었죠. 물론 마음의 상처는 다 아물지 않아서 얼마 전까지도 전 남편 생각만 하면 화가 치밀어 오르고 심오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치가 떨릴 지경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전남편과 아이 낳고 행복하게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을 상간녀를 떠올리면 진짜 너무 분하고 억울해서 미치고 팔짝 뛸 지경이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잊혀지고 제 현실에 집중하게 되면서 나아졌지만 그래도 마음 한구석에는 내가 문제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우울해지곤 했어요. 하지만 얼마 전에 뜻밖의 연락을 받고 그 뒤로부터는 두 다리를 쭉 뻗고 편하게 자고 있습니다. 저는 이혼하고 난 뒤로는 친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지내는데 그날도 일찍 퇴근해서 부모님과 저녁 먹고 집앞 공원에서 산책을 하고 돌아왔어요. 저녁 10시쯤 되어서 씻고 제방 침대에 누워서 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거의 1년 만에 반가운 이름이 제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언니, 잠깐 저랑 이야기 좀할수 있어요? 무슨 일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카톡 주고받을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사람이랑 살면서 어떻게 2년 동안 버티고 살았어요? 나 진짜 미치겠어요. 어떡하면 좋아. 왜요? 무슨 일이라도 있어요? 아니, 레나코 난 뒤로 매일같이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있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하나 잔소리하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 와중에 새벽에 일어나서 남편 아침밥 해주라고. 시댁에 뭔 일이 있을 때마다 불러서 일시키는데 나 진짜 이러다 미치겠어요. 내가 그때 경고했잖아요. 그 집안 며느리 생활 쉽지 않을 거라고. 진짜 이 정도일 줄은 저도 몰랐죠. 남편은 자기 엄마 말이라면 무조건 맞는 말이라고? 저는 이 집안에서 숨도 제대로 못 쉬고 살아요. 애가 아직 돌도 안 지났는데 이혼할 수도 없고 진짜 어쩌면 좋아요. 그쪽이 선택한 길이니까 한번 잘해봐요. 혹시 알아요? 살다 보면 적응해서 즐기면서 살게 될지. 언니가 그냥 이 집에 다시 들어와서 살면 안 돼요. 나 진짜 미치겠어. 어쩌면 좋아. 전남편도 아니라 상간녀에게 다시 연락을 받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연락 끊고 난 뒤에 침대에 가만 누워서 생각을 해봤는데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너무 웃기고 통쾌한 기분이 계속 들더라고요. 지옥 불구덩이에 자기 발로 걸어들어오는 줄도 모르고 끝까지 기고만장해서 저를 놀리던 그 모습과 1년 후에 지금의 모습이 비교되면서 더 즐거웠습니다. 저는 그 집안에서 더 더럽고 험한 꼴까지 다 보고 이혼했어요. 2년 동안 시집살이 당할 만큼 당하고 시모수발 남편 수발 다 들면서도 제 몫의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사회생활하며 돈까지 벌어와야 했었죠. 하지만 지금 그 상간녀는 결혼하고 난 뒤로는 애나코 집에서 살림하고 있다 하거든요. 그러면 아직 매운맛을 제대로 보기도 전이라 생각합니다. 저야 애라도 없었으니 빨리 탈출이라도 할수 있었지. 걔는 갓난아이를 두고서 지가 어떻게 할수 있겠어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제는 상간녀에 대한 원망보다는 불쌍하고 측은한 마음이 더 들면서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딱 생각나더라고요. 그쪽 시어머니 성격에 절대 가만 안 놔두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들들 볶을 텐데 애를 봐서라도 마냥 참고 살아야지 이제 와서 다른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남편은 제가 살아봐서 아는데 절대 시어머니 사이에서 아내 편을 들어줄 놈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엄마 말이 맞다면서 더 염장을 지르는 타입이죠. 오죽했으면 이혼한 전 와이프한테 카톡까지 보냈을까 싶은 마음이지만 안타깝게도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전혀 없는 것 같네요. 그때 상간녀가 아이를 갖지 않았다면 지금까지도 저는 남편이 바람피는 줄도 모르고 그 집에서 욕먹어가며 며느리 노릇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평생 비슷비슷한 놈들끼리 얼굴 붉히면서 지지고 벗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는 두발 쭉 벗고 사이다를 마신 기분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젠 너무 고마운 마음뿐이고 선물처럼 얻게 된두 번째 인생을 충실하게 살아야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